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영 멘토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기업 때문에 전화 주셨나요?
예, 예. 예, 삼화네트웍스요.
삼화네트웍스요.
예, 예.
자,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네, 5,000원에 20%요.
5,000원에 20%요.
네.
왜 이렇게 높게 사셨어요?
아, 예. 사고 나니까 좀 높은 걸 알게 됐어요.
사고 나서 높은 걸 알게 됐다고요?
<laughs> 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게 쭉 내려가네요.
아니, 어떻게 네.
<laughs>
아하. 주식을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얼마 안 되셨죠?
네.
그러니까요. 지금 보면, 자, 여기서 삼화네트웍스를 잠깐 이제 보면요.
네.
자, 뉴스가 하나 있는데 잠깐만요. 자, 여기 있네요. 지금 이 기업은 이제 홍정욱 관련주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네, 삼화네트웍스는 홍정욱 관련주로 분류가 된다.
예.
홍 전 의원의 아버지 남궁원 씨가 삼화네트웍스의 김수현 작가와 작품을 함께했다. 뭐냐면 정치 테마주잖아요. 그죠? 네, 정치 테마주로 엮여서 올라온 거예요.
아,
이 기업은 원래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죠? 근데 드라마 제작에 대한 이슈보다는 정치 테마로 올라온 거예요.
예.
그런 종목은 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안 되죠. 당연히 빠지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네, 그래서 지금 특히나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매수하는 종목에 대해서 좀 꼼꼼히 좀 잘 살펴보셔야 돼요.
예.
정보를 좀 찾아보셔야 돼요. 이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나오거든요. 바로 이런 것들이. 삼화네트웍스는 지금은 아직은 팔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손절할 때도 아니에요.
예.
이 기업은 어쨌든 주가가 밀렸잖아요.
예.
밀렸지만 개인들을 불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밀린 거예요. 거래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올라갈 때 물량들을 다 잡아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올라올 때 잘 파셔야 돼요.
아,
왜냐하면 지금 네,
예, 추가 매수를, 어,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세요. 불안하게 어떻게 추가 매수를 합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예,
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올라올 때 어때요? 시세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잖아요.
예.
다음에 올라갈 때도 시세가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 잘 팔아야 돼요, 이 기업은. 그리고 꼭 내가 원금을 회복해서 나온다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목표 주가는 4,500원이에요.
아, 예.
네, 4,500원까지 한번 탁 올라오면 그때는 정리를 잘 하세요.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자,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명멘토입니다.
여보세요?
네, 전화 연결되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삼성제약.
삼성제약이요.
네.
자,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아, 8,024원에 10%요.
8,024원에 10%요.
네.
자, 아이고, 언제 사신 거예요?
아, 1월인가 산 것 같아요. <laughs> 1월.
언제요? 1월 달이요.
네.
그때는 그러면 지금 손실 났다가 이번에 올라온 거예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아, 제가 기억을 잘못한 것 같아요. 이게 몇 상 올라갔었잖아요.
네, 최근에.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아, 올라갔다 떨어질 때가 1월 맞네요.
그쵸. 그때 샀는데 계속 물 탔어요.
네. 아이고, 물 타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물을 타요?
아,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상황이 좀 보이는 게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근데 저는요, 이 기업이 최근에 수익이 났었어요.
네. 어제, 예.
그쵸? 왜 안 팔았어요?
아니, 또 한 상 더 갈까 봐요. <laughs>
아. 자, 처음 보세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네.
이거 떨어질 땐 어떤 생각이었어요? 본전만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
아,
본전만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근데 막상 본전이 오니까 어때요? 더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바뀌어요. 그러면 못 팔아요. 이렇게 떨어지면 어때요? 지금 기회 다 놓치는 거잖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그래서 걱정돼서 한번 연락드렸습니다.
네. 자, 이 기업은요, 일단 좋은 기회를 한번 놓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절가를 잡아야 돼요.
네. 네.
네, 손절도 생각을 하고 가야 됩니다.
네.
네, 7,500원이에요.
네.
7,500원 손절가, 이 가격 잡으시고요. 하지만 아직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시장 때문에 흔들린 것 같고요. 거래 터지고 나서 당연히 조정봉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조정봉에서 거래가 많으면 좀 위험한데 이 기업은 거래가 아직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러면 조정 주고 나서 다시 한번 눌러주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기업은 올라왔을 때 8,500원 있죠.
네. 네.
8,500원 넘어가는 순간 바로 그냥 시장가로 던지면 돼요. 아시겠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걸어놓고 파지 마세요.
아, 걸어놓지 마요?
시장가로 파세요. 8,500원. 왜냐면 걸어놓다 보면은 주가가 올라오면 어때요? 그거 취소하고 또 올려요. 사람들 심리가. 그리고 또 올라가면 어때요?
아, 네.
또 올려요. 그러다 못 팔아요, 또. 팔 때는 시장가로 바로 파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나와야 되는 종목들은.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돼가지고.
네. 전화 잘하셨어요.
<laughs>
네. 힘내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 나온다.
네. <laughs> 전화 연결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엔시스요.
자, 어떤 종목이라고요?
엔시스요.
엔시스요.
네.
자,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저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아, 26,850원이고요.
네.
100%요.
왜 그러세요?
어,
근데 시드머니가 조금 작아요.
시드머니가 더 있다고요?
아, 시드머니가 조금 작아요.
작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작아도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네.
자, 방송 혹시 그 시청 자주 하세요?
그쵸. 아니요?
안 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공부부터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공모가가 좀 더 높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는 조금 더 빠졌을 때 산 거였거든요. 그리고 이게 2차 전지 그거여서 뭐 되게 회사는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요즘 2차 전지가 핫해가지고 <laughs> 아, 뭐 계속 계속 좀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일단 한번 버텨볼까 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음, 네.
아니, 근데 <laughs> 아, 마음이 너무 그렇고 이거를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될까 앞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쵸. 네. 그쵸. 자, 제가 볼 때 약간 좀, 흥분을 좀 가라앉히세요. <laughs> 네. 자, 보세요.
예.
지금 2차전지 관련주가 지난해부터 좋았죠.
네.
그래서 다 좋다고 얘기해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소문이라는 게, 지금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아, 네, 맞아요. 저 4월 19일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소문이라는 게 뭐냐면, 그 전에 소문이 빨리 그 진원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게 계속 퍼질 거 아니에요. 좋다, 좋다. 근데 내가 지금 초보이면 나까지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때는 굉장히 늦은 뒤에요. 2차전지가 좋다 좋다 지난해 굉장히 좋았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2차전지 하면 생각나는 종목이 바로 SDI라는 회사잖아요. 이 종목이 안 올라가고 더 이상 안 올라가고 지금 떨어지고 있죠.
네.
그렇죠?
네.
2차전지 관련주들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초보이시니까 한 가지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차트가 보이시죠?
네.
엔시스.
네.
그죠? 이 차트를 보면 이게 첫날이에요.
네.
상장된 첫날.
네.
사람들의 기대감이 가장 클 때가 언제일까요? 어떤 기업이 상장될 때. 상장된 당일이겠죠.
네.
그래서 상장된 당일날 보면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네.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처음에 청약으로 통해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팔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이때 거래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당일날은 거래를 하면 안 돼요. 일단 상장한 첫날은.
네. 네.
그리고 상장 첫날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 봉의 저점 가격 있죠. 이 저점 가격이 그다음부터 이 저점 가격을 깨게 되면은 그때는 이 종목은 보면 안 됩니다.
네. 네.
주가는 계속 떨어져요. 아시겠죠? 그런데 만약에 상장된 첫날 봉의 고점 있죠.
음,
이 가격을 넘어가면 그다음부터 넘어가면 최소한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 자리가 나올 거예요.
네.
그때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음,
그 대신 수익을 너무 길게 보면 안 되고요. 근데 지금 엔시스는 어때요?
음,
상장 첫날 봉이 있었고 그다음부터 이 봉의 저점을 깼죠.
네.
보이죠? 그러면 지금 어때요?
네.
주가는 계속 빠지죠.
네.
이런 경우는 저점이 어딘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만약에 시드머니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좀 내가 이런 경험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다른 종목으로 네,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그래가지고, 아, 그냥 한번 버텨보자.
네. 네.
어디까지 한번 빠져보자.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 그냥, 그냥.
그러면 안 돼요. 네. 지금 아니다라고 했을 때 바로 잡아야 됩니다.
아,
아시겠죠? 네, 저희 방송을 자주 보면요, 시장에 대해서 뭐 이제 종목을 매수할 때라든지 그런 팁을 드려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장 후반에 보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도 알려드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 잘 시청을 해보세요.
네.
그럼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